사건이 불거지자마자 감찰 지시를 하는 걸로 자기 최측근에 대한 조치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빠르게 해서 당 전체가 이런 상황에 휘말리지는 않도록 하는 거는 저는 정청래 대표가 빠른 판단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다만 이제 이런 일과 관련해서 그 사건의 진실은 이제 수사기관을 통해서 이렇게 확인을 더 해야 되겠습니다만 당의 중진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의원이 이제 연루가 되고 밝힐 건 밝히고 조치는 별도로 잘 정청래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잘 취해 나갈 거라고 말씀드립니다.
정청래 대표의 그 태도에 대해서 제가 한 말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최민희 위원장의 이제 자녀 결혼식 문제가 불거졌었잖아요. 또 한 가지 MBC의 국감을 방문했을 때 보도본부장을 자신과 관련된 보도를 비판적으로 했다는, 중립적으로 하지 않았다는 취지로 내쫓았잖아요. 그 두 가지 문제 때문에 한겨레 경향 그리고 오마이뉴스까지 사설로 다 사퇴하라고 요구를 했는데 정청래 대표가 사퇴를 안 시켰어요. 그 정도 국민적 비난이 있었던 일을 이제 그렇게 마무리를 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유감스러운 상황이 이어졌던 거고.